자, 그만 좀 불어줄래? 짠. 이것도 이렇게 놔두면 날아가겠죠? 조금 더 경치가 좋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타프를 안 가져와서 상황을 봐야 해요. 일단 구경을 가봅시다. 요거? 확실히 이쪽이 view는 좋네요. 여기입니다. 어, 여기가 더 좋을 수도 있겠어요. 오, 예쁘다. 여기가 view가 나무가 이렇게 예쁜 곳이 많아요. 여기를 추천하셨는데 여기가 앞에 데크 앞에 나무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큰 텐트 쓰시는 분들은 이게 싫을 수도 있는데 전 되려 저기 좋거든요. 일단 저 그냥 십사 번으로 할까 봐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근데 내가 왜 차를 안 갖고 내려가지? 뭔데? 너 기다려. 저기 들어가는 길이라고 합니다. 여기 한 분 딱 멋있으십니다. 제가 지금 여기 예약했거든요. 근데 여기보다는 아까 거기 난 것 같습니다. 여기 근데 숲에 쌓인 느낌은 더 좋아요. 어, 운전 조심. 나중에는 한번 여기 전세캠 노려봐야겠어요. 오늘은 저분이 전세캠을 노리셨네.
사장님, 추천해 주신 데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가 당연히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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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하나 있는 거.
훨씬 좋죠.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남자 샤워도 있고요. 여기 남자, 여자 샤워들. 저 아래가 제가 있으려고 했던 곳들입니다. 이쪽도 사이트긴 합니다. 이거 보세요. 타고 날아가겠네요. 마법의 양탄자도 아니고. 뭐 신밧드라도 만나려나. 아니면 저기 공주님이랑 노래 불러야 되나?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다 메쉬예요. 도색이 안 된 알루미늄. 의자를 잡는 손 스트랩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구백오십 그램인가 하여튼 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여름에 주력으로 쓸 체어입니다. 아, 그만 좀 불어줄래? 여기 나무가 하나 있잖아요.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지도 모르는데 전 이것 때문에 되려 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작은 텐트 치니까. 이거 엄청나게 날리겠죠? 네. 오, 안돼, 안돼. 아, 큰일입니다. 바람이. 바람이 대충 이쪽 어디서 오는데 나무들이 많이 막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뚫고 들어옵니다. 저녁 때 돼야지 괜찮다고 하는데 저쪽에 계신 분들도 텐트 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지금. 두 분이셔서 다행이긴 하네요. 우리가 신발 또 풀렸죠? 아, 저 왜 이렇게 신발끈이 잘 풀어지나 모르겠습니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기다려, 기다려. 제가 왜 이쪽으로 파고드냐면요, 이쪽이 이 나무가 보호해줘요. 햇볕으로부터. 여기가 딱 지금 도망오기 좋습니다. 아, 바람이 좀 워낙 세가지고 일단 포션을 좀 마셔야겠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딸려요. 아, 건배하겠습니다. 짠.
아, 마이크를 가려야 돼. 그래서 아마 지금 이 돌풍이 끝나기 전까지는 음성 전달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좀 말 좀 안 했다고 자연이 방해하는 건지 수다를 계속 떠는 캐릭터로 돌아가야겠어요. 여기는 캠프그라운드, 전에는 화우라는 곳을 갔었고 여기는 화온입니다. 네, 같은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곳이라고 하고요. 화온, 여기는 아산시에 있는 거고, 캠프그라운드 화우는 어, 용인 뭐 그쪽에 있습니다. 어쨌든 캠프그라운드만 기억하시면 양쪽 어디든 알아보실 수 있고요. 여기 특징은 상당히 깨끗해요. 실내에 있는 커피숍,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 어딘가로 가면 view site가 있대요. 저쪽 어딘 것 같아요. view가 되게 명당이라는데 저는 아무리 view가 넓어도 나무 없는 곳은 싫어서 안 갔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view 명당이라고 소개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뭘 제대로 먹기 전에 요기를 좀 해야겠어요. 아까 여기 잘 넣어놨는데. 도쿄크래프트에서 나온 코드 유닛이라는 테이블이에요. 여기 놓고 여기 놓고, 그리고 이것도 도쿄크래프트에서 나온 아이스 쿨러예요. 소프트 쿨러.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 이것도 이렇게 위에 올릴 수도 있고, 뭐 이 판을 뗄 수도 있고. 요거는 블랙디어에서 나온 그냥 바스켓인데 이렇게 대충 걸어 놓고 여기 밑에 있는 박스에 놓으면 여기에 뭐 이런 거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 그 전 영상에 보시면 테이블을 가지고 그러니까 내 맘대로 아이지티 같은 걸 몇 개 해봤어요. 이제 그거는 한번 참고해 주시면 돼요. 짜란! 어, 많이 안 망가졌네요. 한 입 먹어볼게요. 음, 딱 좋네. 마요네즈, 뭐 머스타드, 케찹 들어있는 이 소스를 먹으면 초딩 때 아버지께서 퇴근하고 사오시던 그때 그 맛이랑 뭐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술 취하셔서 사올 아빠는 안 계시고 제가 술 취해서 사 먹어야죠. 이것도 이렇게 놔두면 날아가겠죠? 아, 쓰레기 봉투 정리해 놔야 되는구나. 아.
그리고 이 작은 나무 한 그루 되게 소중합니다. 이 작은 나무 한 그루가 저한테 지금 그늘을 딱 주고 있거든요. 점심 먹으려고 준비한 게 뭘 계속 끓여야 되는데 바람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난리죠? 흔들리고 이렇게 넘어져요 자꾸. 네, 둘이 친한지. 이 안에서 살살 끓여서 먹을까? 일단 가능성 여부를 판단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하자면 하겠네요. 제 앞에 이만큼이 더 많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먹을래요. 좌식 세팅이죠? 등받이 의자도 없는데. 오존 캠핑보다 사실 바람 캠핑이 더 귀찮습니다. 아우, 이 바람은요, 이게 무슨 바람 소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요번에 이것저것 스낵 느낌으로 좀 많이 샀거든요. 뭐 비싼 건 아니고 저렴한 제품들 중에서 스낵 필 나오는 거를 좀 몇 개 샀어요. 냉장고를 열어볼까요? 이거 세척이요? 아, 세척 못하죠. 지금 안 젖는데 뭔 세척이야. 이거 세척하려다가 제가 세척당하게 생겼어요, 인생에서. 자, 근데 이거를 간단하게 준비하느라고 레시피를 버렸어요. 아, 이렇게 야외용 버너들은 무서워요. 저 로켓처럼 생긴 거는. 이게 또 지금 싸갖고 처음 써보는 거라 뭐 순서 같은 것도 안 받고요. 그냥 이렇게 자릅니다. 그리고 이게 자취하던 남자들은 순서, 뭐 맛에 뭐 그런 거 그거 개의치 않습니다. 빨리 맛있게 먹는 거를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어차피 우러나면 야채 좀 나오고 고기 좀 나오면 다 맛있어요. 그리고 뭐 중간에들 고기 넣는데 고기도 좀 빨리 넣어버릴게요. 순서 없죠. 라면이랑 똑같습니다. 하쿠쿡은 라면 수준으로 모든 걸 하기 때문에 맛 나면 먹는 거예요. 어, 그래도 향기는 좋아요. 그럼 이렇게 재료가 들어갔는데 맛없으면 안 되지. 이런 거, 이런 거 같이 먹으면 위험합니다. 투하! 아, 새소리에 끓는 소리에 향기에 꼬르륵에 난리가 났습니다.
국수 먹는데 법적으로 있어줘야 되는 김치. 이게 되게 친절한 이모님이 하는 식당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밥 먹으러 갔는데 이 김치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모 부탁드려요. 만 원어치만 팔아주세요 했더니, 아, 이 김치 팔면 안 되는데 이만큼이면 돼 라고 하는데 반찬 가게 한 오만 원어치 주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그러면 뭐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얘를 내리고 식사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짜잔. 먹을게요. 짠. 아, 어우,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국수 드세요. 음, 그래도 뭐 앞에 야외 보고 먹으니까 야외에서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중간중간에 뭐 나뭇잎도 들어오고 땅벌 같은 애들도 들어왔다 나가고 자연 친화적입니다. 한번 봐야겠어요. 뭐 무는 애들 없는지. 음, 맛있네. 하, 국물이 괜찮은데? 김치. 음, 너무 잘 어울립니다. 소고기 좀 올려볼까요? 어휴, 크네요. 이렇게 싸먹는 거예요. 음, 짠 한번 하시고요. 하나, 둘, 셋, 짠. 아, 좀 열받으려고 하네요. 바람이 안 부네요, 잘. 아, 들어오길 잘했다, 이런 기분이나 느끼게 좀 해주지. 그럼 바람 끝났나? 밖으로 갈까? 그럼 또 바람 불겠지. 미안한지 또 바람 살랑살랑 불어주네요. 앞에 커플이 지나가시는데 눈이 마주쳤습니다. 매우 부끄럽습니다. 살살 쌀쌀해지네요. 겉옷도 좀 입고 정리해야겠어요. 텐트 안에는 아까 막 난리 났던 먼지들은 털어서 정리했어요. 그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뭔가 저쪽에 낙조 분위기가 있네요. 저기 가면 보일 건데, 그죠? 음, 한번 가볼까요? 운동할 겸. 그냥 캠핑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오크존이라는 곳입니다. 저는 지금 오크존 여기 십사 번에 있는 겁니다. 십사, 십오, 십육 뭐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파쇄석들로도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데크가 하나 있죠? 그리고 뭐 샤워실? 네. 누가 일 박 하는데 샤워를 합니까? 분리수거장입니다. 깔끔하게 프린팅이 돼 있어요. 잔불 처리, 방화사, 방화수. 완벽하죠? 제가 보여드린 파인 사이트예요. 저는 여기도 꽤 마음에 듭니다. 나중에는 혼자 꼭 있어 볼 예정이에요. 여기 다시 꼭 올 거예요. 오, 전반적인 위치입니다. 하늘 파래요. 자, 저기가 제 자리. 뭐죠? 벌써 view입니다. 꽃 view네요. 아, 근데 이런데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예뻐 보이죠? 어, 만약에 미니멀 캠퍼라면 여기 내려가서 저 앞쪽을 보면서 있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캠핑장 자체가 좋습니다. 이렇게 넘어오니까 어, 이쪽에도 텐트를 치셨네요. 여기 카페 같은 게 있습니다. 카페가 준비되어 있어요. 화원도 있었어요. 화원도 똑같이 있네요. 여기 자리들 있죠? 착석을 해서 view 좀 볼까나 하면 이런 view가 보입니다. 그죠? 널찍합니다.
저런 저수지도 보이고 이렇게 쭉 논까지 쫙 보입니다. 편의시설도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야외 카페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텐트에서 있지 않아도 이런 데 나와서 잠시 있을 수 있겠네요. 그죠? 크, 좋네요. 따봉입니다. 따봉. 그리고 저 위에도 보면 쫙 있어요. 하지만 제가 갈 것 같습니까? 안 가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까 거기서부터 조금 더 보여요. 조금. 여러분들이 또 제가 헥헥대는 거 보면 힘드셔 하시니까 네, 제가 보기 편하시라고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는 곳이 어딜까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웰컴 센터 옆에 계단 조심, 이렇게 게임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 이 게임이 둘이서 놀아야 되나? 왕따 같은 사람들은 놀 수가 없습니다. 솔캠퍼들은 포기하세요. 어, 이렇게 네, 오락기계 있죠? 저 저런 거 잘하는데 전 제가 잡으면 꼬맹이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참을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주로 사용할 저 D는 화장실만 있는 거겠죠? 한번 가볼게요. 개수도 있었으면 좋겠다. 바람 여전하네요. 여기도 깔끔합니다. 개수도. 오, 개수도 되어 있습니다. 다행이다. 여기도 깨끗합니다. 그럼 대충 다 봤죠? 어, 이따가 불은 여기서 해야 되는 건가 봐요.